모든 믿음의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 오늘 찬양대 가사처럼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지혜로운 언어 생활 세 번째 시간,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야고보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사람의 말에는 때로 꽃의 향기처럼 향기가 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들어보면은 그 말 속에 정말 꽃의 향기를 맡으면은 기분이 상쾌해지고 좋아지는 것처럼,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은 기분이 좋아지고 또 힘을 얻게 되는 그런 꽃의 향기 같은 말이 있습니다. 또 반대의 말이 있습니다. 반대의 말은 뭘까요? 말을 들어보면은 악취 같은, 악취가 나는 그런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표현을 그렇게 해서 그렇지 뭐 진짜 냄새가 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말은 어떤 말이냐면은 들으면은 기분이 상하는 말이에요. 들으면은 감정이 상하는 말이에요. 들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말이 나에게 굉장히 힘을 빠지게 하는 그런 말이에요. 말 한마디로 천년빚을 갚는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그 말이 어떻게 보면은 별것 아닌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가 이렇게 때로는 꽃의 향기처럼 사람들에게 기분을 좋게 하는 말이 있는가 하면은 때로는 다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는 악취와 같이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말을 우리가 하고 살고 듣고 삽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말의 홍수 시대라 그렇게 표현을 해요. 아침 자고 일어나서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사람은 계속 끊임없이 대화의 상대가 있고 말하는 상대가 있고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말을 하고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많은 말이 오늘 야고보는 우리에게 그냥 하는 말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말에 무게가 있다. 그 무게가 어떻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영향을 주는 그런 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 말씀에 야고보는 뭐라고 했느냐? 선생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선생이 되지 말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말 한마디로 인하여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말은 생명을 살리는 능력, 또 어떤 말은 한 영혼을 영원한 파멸로 이끄는 그런 무서운 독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선생이 되지 말라는 것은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그런 주의 종이나 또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이나 꼭 가르치는 그 위치와 입장에서 있는 사람들만 해당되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루 일상생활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우리는 영향을 주는 그런 말의 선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그런 본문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가르쳐 줍니다. 다 실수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실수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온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말에 실수를 하지 않고 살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사실은 설교를 하는 입장이고 또 어떤 때는 우리가 만나서 성도들과 또 사람들과 만나 대화를 나눌 때 어떤 경우는 후회가 되는 그런 때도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은 하지 않았으면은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후회가 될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놀라운 사실을 말씀을 합니다. 뭐라고 말씀하느냐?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은 온전한 사람인데, 이 온전하다는 그 뜻이 어떤 의미냐? 영적으로 성숙된 믿음의 사람, 다시 말해서 말로서 실수를 하지 않게 되면은 이 사람은 믿음에 있어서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사실 어떻게 보면 오늘 이 말씀의 중요한 의미가 뭐냐? 사람의 온전함과 사람의 성숙함과 그리고 그 사람을 온전히 성숙된 사람이다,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평가하는 바로메타는 무엇이냐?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측정하는 바로미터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말이 중요하다는 그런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얼마나 교회에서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얼마나 많이 봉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얼마나 많이 아는가가 믿음의 성숙한 모습, 온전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처럼 말을 하는가가 그 사람의 진정한 신앙의 모습이고 인격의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혀를 다스리는 것이 자기 통제의 절정이고 인격의 완성이라는 사실을 오늘 야고보는 말씀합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말씀을 했어요. 죽고 사는 것이 혀에 달렸다. 그리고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대로 그 사람이 모든 열매를 얻게 된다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이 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지 못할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지 못하고 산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은 너무 많은 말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홍수시대, 말의 홍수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 그 많은 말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 말이 유익한 말이냐, 그리고 그 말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말이냐, 그리고 그 말이 그 사람에게 꼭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되는 말이냐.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 많은 그 말의 홍수 시대 속에 살다가 보니 이 사람의 그 둑이 위험하게 무너지는 위험한 그런 모습, 아니 어떤 의미로 보면은 이미 많은 사람들은 둑이 무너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둑이 무너질까요? 인생의 둑이 무너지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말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성도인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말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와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의 말이 어떤 말입니까? 세상의 말은 다 부정적인 말입니다. 그래서 그 부정적인 말이 마치 칼로 찌르는 것 같은 그런 말이 세상의 말입니다. 그런 말을 많은 사람들이 듣다 보니까 그 말을 통하여서 상처가 되고 찔림을 받고, 그리고 때로는 그 말로 인하여서 누워 병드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을 합니다. 기가 다 빠진다, 기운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는 아니에요. 다는 아니지만은 왜 기운이 빠지고 기운이 없느냐? 결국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듣는 말 가운데 다 보면은 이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그러면은요, 우리 노래 가사 있잖아요. 총 맞은 것처럼, 총 맞은 것처럼, 예, 전부 다 사람이 다 쓰러지는 거예요. 세상의 말을 듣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환경이 되고 상황이 된 거예요. 기독교 전문기관에서 설문조사를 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부모 자녀와의 그 대화 가운데 어떤 말이 가장 상처가 되느냐라고 설문조사했어요. 기독교 교인들 가정을 통해서. 예수 믿는 가정이에요. 자, 자녀가 부모에게 가장 많이 받는 상처 일 위 뭘까요? 네가 하는 것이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거 있어 라는 그 말이에요. 네가 하는 것이 제대로 하는 것이 하나라도 있어. 그리고 부모가 또 자녀들에게 상처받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자녀들을 통해 가지고 어떤 말이 제일 상처가 됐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라고 하느냐? 제일 첫 번째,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요? 두 번째, 엄마 아빠 창피해서 응? 못 듣겠어요. 엄마 아빠가 창피해요. 여러분, 이런 말을 가정에서 주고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왜 하게 되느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성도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해야 되는데 세상의 말을 하다 보니 우리 자신도 모르게 은연중에 세상 사람처럼 그런 해서 안 되는 말을 자녀에게도 하고 자녀인, 자녀들이 부모에게 그런 말을 함부로 막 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해요? 왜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해요? 이유는 뭐예요? 오늘 우리의 입술에서 복을 받지 못하는 말을 해요. 은혜를 받지 못하는 말을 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입에 세상에 죽은 말, 하면은 안 되는 말, 그리고 그 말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해가 되고, 그리고 그 부정적인 말을 통하여서 가정이 또 가족관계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이런 서로 상처 주고받는 그런 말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나 성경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말을 하는 복된 입술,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유대인들의 아내는요, 아이를 딱 가지잖아요. 그러면은 모든 가사 일을 전부 하답니다. 진짜인지 모르지만은 책에 보니까 그렇게 나왔어요. 왜?
아이를 가지고 난 다음부터 무엇에 집중하느냐? 토라, 하나님의 말씀 읽어주는 이 일에만 집중한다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사실 아이가 생명이 이제 시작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엄마가 아이를 위하여서 하는 것은 오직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는 일 하나만 한다는 거예요. 왜요? 아이가 다 듣기 때문에. 아이가 다 듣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에 두 가지의 큰 그림이 있는데, 첫 번째는 말에게, 큰 말에 그 입에 재갈을 물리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큰 배에 작은 키를 말씀합니다. 이 두 가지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작은 것이에요. 말의 재갈도 그리고 배의 키도 작은 거예요. 너무너무 그 말에 비하면은 재갈은 아무것도 아니고, 배에 비하면은 방향을 조정하는 그 키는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작은 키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 재갈이 말의 방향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배의 작은 키가 배를 방향을 조정하는 핸들 역할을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보잘것없는 작은 혀, 우리 인체에 어떻게 보면은 혀라는 이 작은 지체가 우리 사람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역할을 혀가 한다는 겁니다. 그만큼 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고 감정을 주장하고 내 행동을 이끌어서 내 인생이라는 배를 우리가 입에서 나오는 말의 방향을 따라서 목적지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의 혀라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이고 소망에 찬 믿음의 말을 하면은 우리 인생을 축복의 항구로 인도하고, 부정적이고 원망 섞인 불신의 말을 하게 되면은 우리 인생을 파멸의 암초로 이끌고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은 사람의 자동차로 말하면은 핸들과 같아서 자기 스스로를 향하든 누구를 향하여 말을 하든 우회전 하면은 우로, 좌회전 좌로, 직진 앞으로. 말을 따라서 그의 삶도 우회전도 좌회전도 그리고 직진도 하는 것처럼 그만큼 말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말을 따라서 말이 앞서가고 사람이 그 뒤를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내 인생 왜 이러냐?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입으로 나온 말로 인하여 지금 현재 여러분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로 본다면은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냥 하고 버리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야고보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의 입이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입이 복된 입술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는 또 하나 말씀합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에 모든 것을 태우는 불의 비유를 했습니다. 불이 비록 처음 시작은 보잘것없는 작은 성냥불 하나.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 경북 지역에 산불이 크게 났잖아요. 그 산불이 누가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분명한 거는 작은 성냥불이나 담뱃불로 인하여서 불이 시작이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그 작은 성냥불 그리고 담뱃불이 그렇게 많은 예, 산을 태우고 집을 태우고 어마어마한 그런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사실을 한순간에 모든 삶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린 사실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가지고 있는 입술, 혀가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심코 던진 한마디의 말이, 여러분들이 확인도 하지 않은 소문을 옮기는 말이, 순간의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순간적으로 내뱉은 분노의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격을, 한 사람의 삶을, 한 사람을 죄로 만들어 버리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행복했던 가정을 무너뜨리고요. 그리고 사랑으로 하나 되었던 교회를 분열시키는 파괴적인 불길로 크게 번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은혜를 끼치는 믿음의 말, 복된 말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혀가 불의의 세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불의의 세계. 그러니까 지금 이 불의의 세계라는 말은 온몸을 더럽히는 것이 결국에는 바로 혀라는 거예요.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고 했습니다. 삶의 수레바퀴가 뭐예요? 우리 인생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과거, 미래, 에? 현재, 미래까지 모든 것을 불태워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이것이 그냥 사람의 실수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 뭐라고 했느냐면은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지옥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 불이 지옥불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여러분, 그 말이요, 내가 하지만은 지옥이라는 이 표현이 어떤 의미냐면요, 마귀가, 사탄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 말 속에는 이렇게 사르는 능력이 있는 것은 여러분의 능력이 아니라 마귀가 여러분의 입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영향을 주는 그런 말로 변화된다는 거예요. 거짓의 아비인 사탄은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거짓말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하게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그런 말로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런 모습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말을 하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들으신 바대로 행하시는 우리의 영적인 모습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지와 노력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힘쓰고 그 어떤 방법으로 애써도 여러분의 힘과 의지로는 결코 우리는 길들일 수 없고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은 무엇으로 가능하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온전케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처럼 입술에 하나님께서 그 부적갱이로 입술을 갖다가 대어서 우리의 입을 정화시킬 때만이 가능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만이 우리의 입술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파괴하는 불, 태우는 불이 아니라 생명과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그런 복된 입술이 되기 위하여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이런 고백과 그리고 기도를 한번 하기를 원합니다. 자, 보여주십시오. 자, 앞에 보시고 우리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한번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주님, 내 혀를 다스려 주옵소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 그리하여 남은 생애 동안 나의 혀가 사람을 죽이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지옥의 도구가 아니라 영혼을 살리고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명의 도구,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오늘 이 고백과 기도의 제목처럼 여러분들 앞으로 이렇게 여러분의 입술이 복된 입술이 되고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믿음의 말이 되고 복된 말이 되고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지혜로운 언어 생활 세 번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야고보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